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괜찮아? 깜짝이야. 한 번도 넘어진 적이 없던 너. 왜 넘어졌을까? 근데도 바로 일어난 거 더 신기하네. 오요. 앞으로 가고 있어. 인형을 잡겠어. 뽀로로를 잡겠어. 앞으로 갈 때 꼭 소리 지르는 이유가 뭐지? 기합을 넣는 건가? 뽀로로 한번 잡아봐, 시은아. 한번 잡아봐. 오유. 초근접. 과연 어느 놈을 잡을 것인가? 딱 한 놈만 잡아라. 한 놈은 싫고 다 잡고 싶어? 오, 일어난 거 봐. 오, 어, 잡았어. 누구 잡을까? 한 놈만 잡아봐. 어, 어, 손으로 넘어뜨릴 거야? 손으로 넘어뜨려서 다 쓸어버릴 거야? 어, 고양이 같네. 오, 쓰러뜨렸다. 오, 다 쓸어버려. 펭귄 쓰러졌네. 어, 멈췄다. 어떻게 할까? 눌러봐. 시은이가 직접 눌러봐. 시은이가 여기 눌러봐. 눌러봐. 오, 엄마 눌러줄게. 됐다, 됐다.
옆에 위험하니까 엄마 좀 자리 옮길게. 그만할까? 그래.